제품 가격은 그대로 두면서 중량을 줄이는 꼼수 인상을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정부가 이 슈링크플레이션을 막겠다며 이번 달 중 근절 대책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송희 기자입니다.
대표적인 치킨 브랜드 매장입니다. 이 브랜드는 순살 치킨의 중량을 삼십 퍼센트가량 줄이고 가격은 그대로 유지해 논란이 됐습니다. 가격 인상에 민감하면서도 정작 용량 확인에는 무심한 소비 심리를 이용한 꼼수 인상이라 불립니다.
먹다 보니까 예전보다 양이 줄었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당연히 조금 기만 당한다라고 생각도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가격은 그대로인데 내용물이 줄면서 소비자는 속았다는 인식이 들 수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해당 치킨 브랜드는 다음 달 용량을 원래대로 되돌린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신뢰는 금이 갔습니다.
제품 자체가 좀 변하는 거잖아요. 그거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좀 소비자와의 합의가 좀 필요하지 않나.
일명 슈링크플레이션. 줄어든다는 뜻의 슈링크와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을 합친 단어인데 치킨뿐만 아니라 초콜릿이나 과자 같은 상품에서도 적발되기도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치킨과 커피 등 주요 외식업계와 간담회를 열고 슈링크플레이션 근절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치킨업계의 슈링크플레이션을 논의하면서 합리적인 가격 정책과 투명한 정보 제공에 적극 동참해달라 요청했습니다. 정부는 슈링크플레이션과 관련한 구체적인 근절 방안을 이달 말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신송희입니다.